큰 폭풍 다시 세우는 은혜의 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는 우리 신앙의 본질을 다루고 있습니다. 잘못된 신앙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 되게 잘 믿어 보이는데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 핵심이 뭐냐면 나 중심적인 신앙입니다. 나를 못 버려요, 나를. 그래서 신앙이라고 말하지만 신앙이 아니죠. 신앙같이 보이는 불신앙, 그리고 순종같이 보이는 불순종. 나 중심적일 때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나 중심으로 재단합니다. 그래서 최고 권위가 나예요, 나. 하나님의 뜻도 내가 판단하는 겁니다. 내 뜻에 맞는 것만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그건 순종이 아니죠. 하나님이 더 이상 내 인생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 뭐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됩니다. 하나님이 수단이 된다. 말이 되나요? 믿음이 수단이 되고 기도가 수단이 되는 인생, 그런 겁니다. 자기 감정에 맞으면 따르고 아니면은 펄펄 뛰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자동 판매기예요. 벤딩 머신이라고. 뭐 이렇게 콜라 누르면 콜라가 나와야 되고 사이다를 누르면 사이다가 나와야 되는데 딴 게 나오면은 하나님이 고장났어, 하나님이 망가졌어 그런다고요. 왜 내 뜻대로 안 나오냐 이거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계로 여기는 겁니다. 인격으로 여기는 게 아니고. 이런 사람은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자기 고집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그 예수 그 잘못 믿으면 이상한 사람 되는 거 알죠? 막 그러잖아. 그 최악의 그 시어머니 감이 교회 권사님이라며 하, 꼰질꼰질하게 막 따지고 말로는 뭐 거의 하나님 수준인데 사는 꼴은 개판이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자기 일을 강화시키는 거야. 내가 옳다라는 거야. 내가 다 판단하고 온 교회 돌아다니면서 자기 판단으로만 떠들고 다니고, 그게 요나입니다. 요나. 나 중심적인 신앙이 되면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니까 이게 놔둘 리가 없죠. 여기 사 절 보니까 큰 바람이 불었다, 큰 폭풍이 왔다. 무슨 뜻입니까? 잘못된 신앙을 깨고 싱싱한 신앙을 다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그래서 큰 폭풍이 있습니다. 그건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큰 폭풍이 없었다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그 괴물 돼버리는 거죠. 자기 중심을 깨뜨리기 위한 하나님의 수단, 그게 폭풍이라는 것입니다. 요나를 보십시오. 요나는 자기 중심성이 엄청 강했어요. 민족주의자고 배타성이 있었고 고집이 있었고, 그 성경을 보면은 여로보암 이 세 때 그 궁중 선지자였잖아요. 그리고 나라도 최고로 크게 융성했고 거기에 자기가 쓰임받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성공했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잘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자기 왕국 세우는 걸 별로 원하는 게 아닌데. 헨리 나우엔의 그 명저가 있죠. 상처 입은 치유자, Wounded Healer. 거기 앞부분에 보면 명확히 나오네. 고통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고통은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다시 세우는 거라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내 잘못된 것을 무너뜨리는 거고 다시 세우기 위한 거라고. 그래서 잠깐 무너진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상처 입은 치유자, 상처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다시 세우고 우리를 하여금 사명을 갖는 힐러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옛말에 그런 거 있잖아요. 말에게 물을 먹이고 싶으면은 물가로 들어가기 이전에 소금 먹이라고. 소금이 뭐예요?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할 때 이렇게 간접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물 필요해 그러면 물 주는 게 아니라 물 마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잖아요. 소금, 그리고 내가 생수 대신 예수님 찾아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폭풍은 소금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이, 이 고난의 해석인데 내 인생에 생수 대신 예수님께 찾아가게 만드는 소금이 뭔가. 그거 풍랑, 풍랑이라고 말할 수도 있거든요. 큰 풍랑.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소금을 귀하게 여기고 소금을 감사로 여기겠죠. 하나님께서 교회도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우리 개인도 그런 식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거 놓치지 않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큰 풍랑을 통해서 잘못된 신앙을 고쳐준다 그러는데 뭘 고칠까? 제가 볼 때 크게 보면 세 가지인 것 같아요. 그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 계시죠. 그분이 쓴 요나서 강해가 있다고. 요나서 강해가 있는데 요나서 강해의 제목이 유진 피터슨의 성공주의 목회자, 좋은 씨앗에서 나온 책이에요. 그 요나서 보려고 그러면 이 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저도 많이 참고를 하고 그러는데, 그죠? 성공주의 목회자. 그러니까 요나를 어떻게 정의를 내렸냐면은 요나는 성공주의 목회자다. 잘 봐라. 그런 승승장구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여로보암 이 세 밑에가, 밑에서 광개토대왕 같이 솔로몬 때의 영토를 다 회복하고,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나오거든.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그러니까 다 영토를 회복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광개토대왕, 그때의 주역이 누구였냐면은 요나였어요. 요나가 옆에서 다 지시해주고 말씀 알려주고 궁중 선지자였다니까요. 그러니까 열심히 듣고 똑똑하고 그러죠. 이런 사람일수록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승승장구하다 보니까 내가 기준에 내가 내가 한 일 중에 틀린 거 없잖아. 내가 열매가 있잖아. 뭐 나만큼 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열심과 충성이 오히려 그를 망치는 게 돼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들어갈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 자기 뜻대로 다 해버리는 거죠. 괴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바벨탑이죠.
우리 이름을 내자. 요나만 강조가 되고 여로보암 이 세만 강조가 되고. 근데 여러분들 열왕기하 십사 장에 보면은 내 기억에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설명이 일곱 절인데 최고로 위대한 왕이라 그러는데 성경은 일곱 절로 해서 악한 놈이었어. 그러고 끝나버려요. 간단하잖아요. 최고인데 우리 같으면 막 네 장 다섯 장 써야 될 것 같은데 나쁜 놈이던데 그러고 끝나버리잖아요. 일곱 절로 끝나는 인생. 일곱 절 아니면 아홉 절인데 둘 중에 하나야. 일곱 절 같아. 그죠? 일곱 절로 끝나버리는 인생. 그럼 한심한 인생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놔둘 리가 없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주의에 빠져 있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도 성공을 위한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기도도 성공을 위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내 뜻이 최고죠. 내 뜻. 그래서 신앙생활 잘한다는 건 뭐냐면 날마다 내 뜻이 꺾여야 돼요. 뭘 그렇게 길길이, 길길이 뛰어요? 내 뜻이 꺾여야지. 내 뜻이 죽고 십자가 진다는 게 뭐 딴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게 내 뜻이 꺾이는 거죠. 내 뜻이 무덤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야 우리 영혼이 산다고요. 내 뜻이 죽어야 된다고. 자기 뜻이 살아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항상 날뛰고 폭력적이고 극렬한 반응을 보이고 그래요. 그게 뭐예요? 바벨탑이거든. 바벨탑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그런 얘기를 해요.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 무너져야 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무너져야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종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칠 절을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 이런 표현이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거든요. 근데 기도가 수단이 될 때 기도를 백날 해봐요. 하나님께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는 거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랑하면은 변화되는 게 뭐죠? 아깝지가 않다고. 그죠? 돈도 아깝지 않고 시간도 아깝지 않고. 근데 아깝다라는 거 뭐예요? 내 바벨탑이 있다는 거예요. 나 중심이라는 거예요. 뭐든지 아까워. 인색하고. 그래서 성공주의 목회자에서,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죠. 성공주의 성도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무너져야죠. 그러면 정말 기쁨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무너질 게 뭐냐? 순종같이 보이는 불순종. 이거 깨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스로 가죠. 다시스로. 아, 니느웨로 가라는데 동쪽으로 가라는데 서쪽으로 가버리잖아요. 스페인으로 가잖아요. 이라크로 가랬더니 스페인으로 가잖아요. 하나님의 종이라면 이러면 됩니까? 가라면 가라는 대로 가야지. 근데 갈 곳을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이게 참 이게 문제거든. 캐톨릭이나 뭐 옛날 감리교, 요즘에 감리교 그렇지도 않던데 목회자들 사역지도 이렇게 알아서 보내거든요. 파송하듯이. 어디가 어디가. 내가 볼 때 그 나쁜 것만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가에서도 외교관들 파송하잖아. 너 어느 나라가 어느 나라가. 뭐 그래서 또 오지도 가고. 제가 볼 때 외교관들 순서가 그렇더라고. 그 선진국에 한 번, 그다음에 본국에 한 번, 그다음에 오지 한 번. 근데 중요한 건 첫 번째 가는 임지가 되게 중요해. 첫 번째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영국이나 뭐 이렇게 유엔이나 이런 데 가는 사람은 잘 나가는 인생들이야. 첫 번째가 중요해. 그렇지만 다 돌아요, 이렇게. 보내는 데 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잘났다고 내가 원하는 거 하겠대 맨날. 우리는 장기판의 돌이거든. 왜 우리가 우리를 결정하려고 그래요? 보내시는 거 가죠. 근데 자기가 좋은 곳 갈라 그러니까 문제가 되죠. 교회의 약화도 그겁니다. 사역자들이 그냥 편한 곳, 좋은 곳. 요즘에 좋아하는 게 어떤지 알아요? 큰 교회 부목사야. 그러면 어디서 담임 목사로 불러간대. 또 그렇게 데려가는 교회들도 한심하고. 아니 어떤 난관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 영적 야성이 있는 사람들이 가야 교회가 변화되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렇게 이렇게 평탄한 길만 간 사람들 거기서 무슨 인물이 나와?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일에 팍팍 쓰러지고 깨지고 그러는 거지. 잡초 같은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 건데요? 하나님과의 승부에서 나오는 건데. 저는 우리 교회에서도 야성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싸움을 벌여야죠. 그죠? 바닥에서도 기는 모습들이 있어야죠. 아무것도 없는 들판에서도 꽃을 피울 수 있는 거. 그런 사람이 그게 인물이지, 이게 뭐 온실 속에 있는 게 인물이 되겠습니까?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찬송은 잘해. 근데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가 아니라 내가 골라 가오리다. 그러죠. 내가 골라 가오리다. 뭐 골라서 가요? 여러분 이 선교 갈 때도 제일 나쁜 영성이 뭐냐 하면은 이 명단 쭉 나오면은 내가 그래서 명단도 좀 늦게 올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골라가 사람 보고 여기 갈까 저기 갈까. 여러분 그 삼류입니다. 그거. 그거 아직 박살이 나야 돼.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필요한 곳에 가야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곳. 그렇다 그러면 제일 어려운 곳에 가야죠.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다면 제일 어려운 거. 그래서 뭐 좋다는 데는 바글바글 모여가지고 뭐하러 선교를 가? 그러면 아예 그냥 소풍을 가지. 사명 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일 험한 곳, 또 내가 가야 될 곳, 보내시는 곳. 요나 스피릿을 가지고 있으면요, 맨날 골라가는 거예요. 골라가는 거. 그, 그거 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나 중심적인 거다. 그건 반드시 깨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딱 보는 순간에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이냐 그러면은 보내시는 곳 갑니다. 그리고 편한 곳이 아니라 사명이 있는 곳을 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을 가고, 그게 바벨탑이 무너진 우리의 신앙 아니겠어요? 우리가 항상 그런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후배한테 한번 그런 적이 있어. 맨날 와가지고 그 친구는 대구 사, 아니, 지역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예. 어디 어디 사람인데 다 말했나? 예. 아, 이 친구는 맨날 뭐 이렇게 성경은 연구 안 하고 무슨 교계만 연구를 해. 뭐 어디 가면 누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유학도 한번 갔다 왔어. 그러다 내가 볼 때 그냥 포장하는 유학이야. 무슨 어학연수 비슷한 거거든. 공부도 안 하는 건데 가서 대충 해가지고 유학했다 이런 타이틀 그런 게 있어야 된대. 그래야 뭐 어디 갈 수 있대나. 꽤 된 얘긴데. 아, 내가 욕도 할 수 없고 또 목사가 욕하면 또 그렇잖아. 욕하면 또 욕대로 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진짜 절제를 해가지고 한마디 했어요. 딱 너 닮은 성도들만 모여라. 아, 근데 그게 저주가 됐어. 요즘에 저한테 연락이 오는데 딱 자기 닮은 성도들만 다 모여. 그래서 맨날 뭐 배신당했다느니 뭐 어쨌다느니 어땠다느니 내가 더 말은 안 했어요. 기도해 줄게 그러는데 그 친구 이 설교 들을지도 모르는데 딱 너 닮은 성도들만 모여라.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 모이고요. 빤지리들은 빤지리들만 모여요. 헌신하면 헌신하는 사람이 모이고. 탓하지 마세요. 내가 문제지 뭐 딴 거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엎드리는 사람 모이고요. 내가 다 죄인들이잖아요. 자복하고 회개하고 나가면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들 오는 거고, 내가 넘어졌다 일어서면 넘어졌다 일어서는 사람은 다 모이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다 은혜, 은혜. 상처도 은혜고. 그러니까 상처 입은 치유자잖아요. Wounded. 내가 상처 입었는데 힐러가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모습이 꼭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내 뜻과 일치되는 것만 순종하는 거 순종 아니에요? 대부분 하나님의 뜻이 나하고 달라요. 왜 다를까요? 내가 죄인이니까. 그럼 내가 깨져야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선교가 안 돼요. 나중심적인 신앙은 선교가 안 된다고. 여기 요나 보세요. 니느웨, 그러니까 자기가 싫어하는 나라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들고 나가서 선교할 생각은 안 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거라고. 내가 싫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가 없는 거죠. 책임을 져버리게 되고, 이런 걸 뭐라 하죠? 신앙이 개인화된다 그러죠. 그 뭐 교회가, 아니 그렇잖아요. 우리 또 많은 사역자들이 정말 인생을 바쳐가면서 헌신하면서 나왔는데, 아 개개인의 그 욕심 채워주는 거 그거 섬기려고 왔나? 그러니까 나도도 망할 거.
그거 아니잖아요. 개인 욕심 채우려는 게 아니라 우린 예수님의 종이라면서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께 우리 맡겨주신 사명, 그거 감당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일 원하시는 게 뭐냐 하면은 백성들을 위로하라. 이사야 사십 장 나오잖아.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핸델의 메시아에도 나오잖아. 위로하라. 컴포트. 그죠? 이렇게 위로해 주라. 그리고 가서 복음 증거하라고. 예수님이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되는 거죠. 여러분 특징이 있어요. 자기중심적인 사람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불편해. 가끔마다 그런 거 있죠. 남편은 되게 잘생겼는데 여자는 되게 안 생겼어. 그러면 이상하죠. 어, 이렇게 잘생긴 남자가 왜 저, 저런 여자하고 결혼을 했나? 근데 나이 좀 드셨어요. 한 오십 대쯤 되는데 아내를 또 엄청 사랑해. 그리고 온갖 생각이 들지. 여러분들 같으면 어, 저 재벌 딸인가? 어, 뭐, 뭐가 있겠지? 뭐 아파트를 한 채 해갖고 왔나? 우리는 그렇게 아주 나쁘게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목회자니까 좀 가까이 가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남자는 잘생겼는데 여자는 꽝이야. 근데 그 여자의 특징이 뭐냐면요, 자기 중심성이 다 깨져 있어. 그래서 그 여자분하고 있으면은 편해요. 불편하지가 않아. 사람은요, 불편하면 떠납니다. 그리고 편하면 머물러요. 아니, 얼굴 보고 그거 뭐 일 년이나 가나 얼굴이. 엄마가 그러잖아. 엄마가 예뻐서 좋아요? 엄마라서 조-, 좋은 거지. 엄마는 사랑하고 편한 거 아닌가? 여러분 이제 나이 들어서 외모에 더 승부 안 걸어도 돼요. 그냥 나올 때 그냥 빨간색 루즈나 바르고 나오면 돼. 뭐 그게 그거야. 다 아줌마가 아줌마지 뭐. 편한 아줌마 돼야 돼요. 누가 편하냐? 자기 중심이 깨진 사람이야. 그럼 편해져요. 내 삶을 깨트립니다. 그럼 편해진다니까요. 자아가 살아있는 사람 옆에 안 가. 자꾸만 건드리면 폭발하니까 또 뭔 짓을 할까 몰라서. 그래서 여러분들 위로자 되십시오. 편한 사람 되십시오. 그게 하나님 앞에서 제일 강력하게 쓰임받는 모습이 된다는 거죠. 그래야 선교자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번 선교할 때도 어떤 분들은 좀 조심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 팀에 온다 그러니까 목사님 기도 많이 해야겠어요. 왜냐하면 엄청 예민한 자매거든. 말 한마디 잘못해도 힘들고 뭘, 뭘 잘못하면 뭐가 튀어나와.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게 그래요. 그냥 설교로만 할게요. 아마 설교 들을 거예요. 어, 편한 사람 되십시오. 그럴 때는 딴 거 아니에요. 편한 사람이 되는 게 내가 죽으면 돼. 내 감정이 죽고 내 판단이 죽고 그러면은 편해질걸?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밥도 먹자 그러고 어, 생각보다 되게 편하네. 그러면 나중에는 불러서 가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목적은 뭐예요? 우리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선교 사명 감당하는 요나 같은 성격 갖고 선교가 되냐고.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 자기 뜻과 맞을 때만 하니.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라 그러잖아요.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무조건입니다. 나 중심이 깨져야 되고 자아 중심적 신앙이 깨질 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 인생에 붙들림 바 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뭘 하는 게 뭐 중요해요? 예수님 손에 붙들림 바 되면 예수님의 일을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손에 붙들림 바 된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능히 쓰임받고 어떤 난관도 주님 손에 붙들림 바 됐다는 게 뭐예요? 주님이 동행하신다는 뜻이죠. 동행하면 언제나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명 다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